찬송가 270장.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하고 복된 이 아침 허락하여 주시고 이 악천후 가운데도 주 앞에 나와 찬양하며 새벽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금이야말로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야말로 구원의 날이었는데 이 시간에 지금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지금 우리 가운데 치료하시고 지금 우리 가운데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함으로 또 아버지 염증으로 여러 가지 많은 육신의 그 부족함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말씀하신 대로 내가 채찍에 맞으면 너희가 나음을 얻었다 했사오니 귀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신종 코로나 속히 종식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백신과 또 치료하기 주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함 가운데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접종의 절차나 그 모든 것들이 합리적으로 지혜롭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울러 이 코로나와의 전쟁에 있어서요, 확실한 승기를 잡는 지구촌과 또 우리 성령교회와 또 우리 사랑하는 나라와 민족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특별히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하나님의 투명한 마음, 정직함을 허락하셔서 미래를 준비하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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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는 많은 이웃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어려운 현장 가운데 방문하여 주셔서 그들 위로하여 주시고 주의 놀라운 은혜로 코로나뿐 아니라 경제도 잡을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 결단과 지혜가 보건당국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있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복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요, 골로새서 2장 16절에서 23절 말씀 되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16절에서 23절 말씀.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16절에서 23절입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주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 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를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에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이 땅 가운데 그 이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 그 많은 이단 중에 사실 그 이단이 요 지금 오늘 본문 안에 들어가는 거의 이런 종류의 이단이다 생각하면 됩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도 이런 이단들이 이렇게 참 여러 모양으로 와서 고린도 교인들을 시험하고 어렵게 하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이단들에 대해서 단호한 어떤 그들의 문제와 그리고 단호한 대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정확하게 말하면 세 가지 종류의 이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보면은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 사람들의 얘기는 늘 언제나 우리가 안식일을 지켜야 돼. 그리고 우리가 절기를 지켜야 되지. 그리고 먹는 거 잘 가려 먹어야 돼. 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 창세기에도 보면 그렇고 또 비닐 있는 거 먹으라고 그랬고 뭐 되새김질하는 거 먹으라고 그랬고, 그리고 알다시피 우리가 절기를 잘 지켜야 돼. 왜 안식일을 안 지키지? 왜? 그는 분명히 십계명에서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안식일을 기억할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셨잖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사실 그 모든 것들이 지금 그들이 주장하는 것들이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예수가 오기 전까지의 뭐예요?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오늘날도 이런 것을 통해서 사람들을 정죄하는 이단들이 있다는 거예요. 가깝게는 우리 안식교 같은 경우가 그렇죠. 유대교도 그렇고. 이들은 그 먹고 마시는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구약의 율법에 금지된 음식을 먹어서 되느냐라고 얘기도 하고, 우상신에 먼저 바쳐진 걸 우리가 먹어도 되겠느냐. 또한 결국 그런 걸 먹으면서 결국 사람들이 부정해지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했을 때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말했죠. 고린도전서 8장에 음식 자체가 부정해지는 것은 아니니 관계없지만 연약한 자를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삼가는 것이 좋다라고, 이렇게 나는 고기를 안 먹겠다라고 할 정도로, 왜 누구에게 덕을 끼치는 것, 그런 것으로 얘기할 정도로 그렇게 조심할 뿐이지, 사실 이것들의 중요한 점은 뭐예요? 그렇게 음식을 가려 먹고 그렇게 나를 구분하고 이런 것들의 중요한 점은 뭐냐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다라는 걸 깨닫게 하고, 그것이 뭐예요? 결국 예수께서 이 땅에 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이단에 대해서 우리가 뭐 날씨 뭐 태양절이 어찌 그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안식일을 지켰던 것은 주일을 지키기 위한 훈련의 과정일 뿐인 것이지. 그리고 우리가 음식을 가려 먹는 것은 뭐예요? 음식을 가려 먹는 것은 무엇보다도 모든 것은 만드신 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만든 건 선하기 때문에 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처럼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굳이 그렇게 사람들이 너는 그렇게 안 지키면서 어떻게 구원받는다고 확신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런 말에 우리가 휘둘려야 될 이유가 하등에 없다라는 얘기를 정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그래서 뭐냐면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이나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야, 그거 안 먹네? 먹네? 안 지키네? 이렇게 비판받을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17절에 이것들은 장래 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나 결국 본질은 뭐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해서 나타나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에 대한 그림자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림자가 실체는 아니잖아요. 두 번째 이단은 어떤 이단이냐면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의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경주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이단은 특별히 뭐냐면 뭐 꾸며낸 겸손, 별로 겸손하지 않은데 겸손한 척하고 또 천사를 숭배해요. 천사 숭배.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우리에게 중보자가 있다는 거예요. 천사도 우리의 중보자는 거죠. 어떤 이런, 그러니까 어떤 그 자신이 어떤 천사를 만난 그런 어떤 경험들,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신령하게 꾸미는 거예요. 그래갖고 사람들한테 뭐라고 하냐면, 야, 너 그런 거 봤냐? 못 봤지? 근데 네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냐? 라고 사람들에게 어떤 꾸며낸 겸손, 아, 적어도 예수 믿으면 나 정도는 돼야 돼 라고 하는 아주 영적 교만을 갖고 있는 그것을 갖다가 지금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신이, 글자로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네가 육신 안에서 거하서 헛되이 과장하고 헛되이 본 것들에 대해서 너무 그것을 과장하지 말라.
아마 대표적인 천사론자로서는 우리가 성락교회를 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어떤 내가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이단으로 규정을 하는데 뭐 하나님 무슨 중심교회, 예수 중심교회, 곳곳에 있는 예수 중심교회도 그 제자가 만든 그런 이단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 같은 교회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그들이 어떤 적어도 나 같은 이런 천사를 보거나 나 같은 누군가가 중보해 줘야 돼 라고 하는 이러한 것들이 얼마나 그 당시에도 심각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주후 363년에 모였던 라오디게아의 회의 기록에는 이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신자들이 천사들에게 찬미 올리는 것은 우상숭배다라고 정죄를 했어요. 확실하게. 이것은 우상숭배다. 물론 천사를 숭배하라고 하진 않는데 은근히 그렇게 그것을 그 본곳에 의지하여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헛되이 과장하는 자다라고 분명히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런 이단에 대해서도 우리가 분명한 태도를 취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들은 뭐 중요한 거 뭐냐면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심을 갖지 않는다는 거야. 그거 좀 볼 수도 있죠. 그러나 그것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것이 의도하는 바는 뭐예요? 예수께서 오직 구세주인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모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리고 성모가 나를 위하여 중보해 준다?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자기 죄도 감당 못해서 죽은 마리아를 자기 죄를 감당하지도 못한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위해 간구한다며 성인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줄 거야 라고 얘기하는 말 자체가 얼마나 헛된 것이냐라고 사도 바울이 그 당시에 분명하게 얘기해 놨어요. 그 다음 세 번째 이단은 어떠냐? 20절에서 나오는 부분이에요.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어떤 규례에 어떤 하지 말라. 여기서 말한 것처럼 모든 여기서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이런 얘기는 사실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초등학생들한테 교육할 때 야 묻지 말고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아. 설명해 주잖아요. 길을 걸을 땐 우편 걸어 이런 것처럼 이런 이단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이단이 많죠.
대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천지 같은 경우도 인터넷을 보지 말라, 그리고 방송을 보지 말라. 그것이 왜냐하면 이것들은 있잖아요. 결국 자기의 정체가 드러날까 봐서 두려워서 그런 것인데, 사실 이런 것들은 초등학문적인 것이라는 거죠. 예를 들면 당시에 수도원에서 자신에게 고행을 가해하지만 예수의 그 십자가의 고난에 내가 동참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가시나무로 자기를 때리지 않나, 잠을 자지 않고 막 자기 스스로 막 구박하거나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그런 것도 또 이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뭐냐면 이 모든 것이 22절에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그랬어요. 이것은 어렸을 때 신앙을 다스릴 때나 하는 것이지 이것이 영원한 것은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규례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결국에 뭐예요? 예수의 안에 있는 자에겐 자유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변화하는 것은 있잖아요. 우리가 착각하지 말 것은 우리가 술 먹지 말라. 예수 믿는 사람은 술 먹지 말라. 예수 믿는 사람은 담배 피지 말라. 예수 믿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어떤 그 이면에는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가 예수를 만나면은, 네가 예수와 함께하면 저절로 술을 안 먹게 되고, 네가 예수와 함께 그 안에 결합하게 되면 네가 담배를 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예수의 영, 성령께서 원하지 않아요. 근데 순서를 잘못했다는 거예요. 마치 네가 담배를 안 피하지만 예수를 믿는 것이고, 네가 술을 먹지 않아야 예수를 믿는 것이고, 그것은 결코 아니라는 얘기예요. 내가 예수를 알면 알수록, 내가 예수와 함께 하면 할수록, 그리스도의 거룩한 성령이 내 안에 임하면 임할수록 나는 그러한 세상 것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져요. 오늘날 같이 이제 뭐 정말 마약이 그렇게 심각한 줄은 몰랐는데 이 언론에 이렇게 막 뜨는 거 보면 이 마약 중독을 끊는 방법은 있잖아요. 무엇보다도 예수님 만나야 돼요. 예수님 만나면 완벽하게 끊어진 예가 많이 있습니다. 노름 귀신 만난 거 있잖아요. 예수님 만나면요, 노름의 근처에 가지도 않아요. 왜 그러냐면요, 예수의 영이 그걸 원하지 않아요. 굳이 뭘 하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보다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성령 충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어떤 마치 이러지 않으면 뭐 예수 안 믿는 것 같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사실은 그것은 초보적 신앙 때의 얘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이단들이 이렇게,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23절에 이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자의적 숭배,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한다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를 따르는 것을 금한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유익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당시에 이런 이단들이 골로새 교회에서 횡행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이것들이 주장하는 바가 뭔가라는 거. 특히 아까 얘기했던 대로 첫 번째는 유대인들과 안식교인들, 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하는 건 천사숭배나 이런 것도 성인들이 날 위해서 기도해 주고 이런 건 뭐예요? 천주교에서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20절에서 23절에 나오는 분은 모두 보통 이단들이 사람들을 규례할 때 뭐 나가지 마라, 신앙초론 형태에서 밖까지 나가지 마라 하는 전도관이라든가 뭐 신천지라든가 이런 어떤 뭐 집합해서 사람들을 갖다가 괴롭히고, 또 수도원에서 자기 자신을 괴롭히면서 뭔가 도를 닦으려고 하는 이런 것들에게 여기가 속하는 거죠. 뭐 아주 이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이단 중에 하나는 우리가 북한에 있는 주체 사상도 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어요. 예수의 자리. 그러니까 그들은 뭐 검열하는 게 많아요. 맨날 검열을 해요. 지금도. 왜 검열하죠? 자기들이 유치한 게 드러날까 봐 그런 거예요. 예수의 영이 있는 곳은 자유함이 있고요. 우리가 예수의 영과 함께 결합하면요, 우리 안에 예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가 사실 세상 것들에 대해서 가치를 부여하지 않게 돼요. 꼭 그거 안 해도 큰 문제가 없거든요. 그리고 그런 어떤 뭐 술 먹어요. 내가 술통이 아니잖아요. 내가 확 그 연기통 아니잖아요. 내가 연기가 나가야 되는 그런 화로가 아니잖아요. 저절로. 그리고 그 냄새가 얼마나 지독한지, 시체가 타면 저런 냄새가 나겠다. 술을 먹으면 마치 속에서 건드지 못하는, 왜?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의 선생의 그 얘기는 아주 단순하고 명쾌해요. 그 모든 것들이 뭐예요? 예수와 관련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뭐예요? 만지지도 말고 피할 뿐만 아니라 서로 논쟁할 이유도 없어요. 그럴 가치가 없다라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대의 많은 이단들이 지금도 존재하고 또 지금도 할 수 있으면 믿는 자들의 영혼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하여 혈안이 되어 있음을 압니다. 이 모든 것들이 예수의 그림자요, 또 예수와 상관없는 것이요, 또 이 모든 것들이 유치한 것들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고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분명한 영분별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찬송가 90장 드리겠습니다.
92장 드리겠습니다. 위에 계신 나의 친구 그의 사랑 지극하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기쁨으로 경배하며 찬양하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내 맘속에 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하네. 가지되어 하나 되리 포도나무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그날이 와 황금길에 그의 영광 바라보며 그의 발로 날 안을 때 만나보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